어, 열왕기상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 돌아가시면 이제 비석을 세우실 거잖아요. 네, 그 비석을 세우실 때 그 비석에다가 뭐라고 쓰실 거예요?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laughs> 네, 아, 있으세요? <laughs> 권사님 뭐라고 쓰시고 싶으세요? <laughs> 어, 보통 이제 그 제가 오, 그 체자실 기도원 가보셨나요? 저기 순복음교회에서 운영하는 그 이제 체자실 기도원에 가면 그 이제 거기 이제 언, 한쪽 한쪽 제 언덕으로 이렇게 그 묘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교회 성도님들 이제 묘지, 보통은 이제 거기에 이제 장례를 치르시고 이제 그쪽에 이제 매장을 하시기도 하고 하는데, 어, 그 비석들을 보면 뭐 아무개 권사 누구, 뭐 아무개 장로 누구, 뭐 이런 식으로 어느 교회의 장로 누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기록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이렇게 이제 그 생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이제 비석을 세워놓는 걸 이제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보통 평범한 일반 이제 우리, 우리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제 죽음을 맞이해서 장례를 치렀을 때 그 비석의 내용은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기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나라의 어떤 왕이었거나 아니면 대통령이었거나 어떤 이제 큰 업적을 남긴 그런 위인들을 보면 보통 그냥 뭐 누구의 묘 뭐 이런 식으로만 그렇게 그냥 정리가 되지 않고 뭔가 그들이 살아왔던 삶의 어떤 업적들을 이렇게 남기거나 그 내용들을 좀 이렇게 기록하게 돼요. 그죠? 어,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의 이제 두 번째 왕이었죠. 예, 다윗이 죽었습니다. 근데 다윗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은 굉장히 짧습니다. 그죠? 예. 물론 이제 사무엘하와 사무엘 상하의 <laughs> 내용이 있으니까 뭐 그걸 이제 가지고 이제 다윗의 인생을 이제 기록했다라고 해서 이제 뭐 더 이상 뭐 다윗이 죽었을 때 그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는 내용이 뭐 다른 어떤 부연 설명이 필요할 수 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다윗의 죽음을요 너무 간단하게 그냥 정말 세 문장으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게 도대체 한 나라의 왕이 죽었는데 이렇게 지금 그 사람을 죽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아무 내용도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다윗이 장사되었고 또 이스라엘 왕으로 사십 년 동안 살았고, 그리고 그 다음 왕이 솔로몬이고, 그렇게 지금 기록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아, 우리, 우리의 삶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 그걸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다윗의 인생은요, 오늘 성경에서 단 세 줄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그 이제 인생을 정리하실 때 그 정리되는 그 모습들은 어떤 모습으로 정리가 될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십 절에 다윗이 장례를 치르는 내용을 지금 기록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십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지금 이 문장은 다윗의 장례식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한 나라의 왕이 죽어서 장례를 치르면 어떤 모습일까요? 굉장히 화려하고 웅장한 장례식이지 않았을까요? 예, 분명히 다윗도 그 죽음을 맞이해서 장례를 치렀을 때 그냥 뭐 이렇게 아주 평범하게 뭐 솔로몬하고 가족들끼리만 모여서 장례를 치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죠? 국장으로 그 장례가 치러졌을 거예요. 그럼 많은 대신들이 모이고 또 많은 백성들이 그 다윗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그렇게 장례식이 치러졌을 거예요. 근데 그 장례식의 어떤 모습도 그냥 어떤 누군가의 죽음이 이렇게 그려지는 그런 어떤 슬픔의 시간, 그런 모습들만 있는 게 아니라, 와, 역시 한 나라의 왕이 이렇게 대단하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 장례식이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죽어도 국장으로 치러지는 그 모습을 보면 그냥 한 사람이 죽었구나, 아, 슬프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 대단하구나 이런 느낌이 그냥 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다윗도 그렇게 장례가 치러졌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다윗의 장례를 치르는 이 모습을 보면 그런 어떤 막 화려한 장례식의 장면들, 또 누가 그 장례식에 참석했고 어떤 절차에 의해서 장례가 치러졌고 또 다윗은 어떻게 뭐 이렇게 뭐 이 시신을 이렇게 수습을 했고 뭐 이런 설명이 전혀 없어요.
단지 그냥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죽었다는 것. 그것으로 끝나버렸어요. 그럼 여러분, 왜 이렇게 다윗의 인생을 정리하는데 이런 내용들을 다 빼버리고 있을까요? 여러분, 십일 절을 보면 다윗의 통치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이 사건을 지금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사십 년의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통치 기간을 정리하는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 년 동안 다스렸더라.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그러니까 총 사십 년을 이제 이스라엘 왕으로 다스렸는데 그 중에 칠 년은 유다의 왕으로 헤브론에서 통치를 한 기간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삼십삼 년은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통일왕국을 다스렸던 이제 그 내용을 지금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왕으로 통치를 했을 때 다윗이 행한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다윗은요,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명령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분을 했잖아요. 그때 명령하셨던 그 이후로 다윗 시대까지 가나안 땅이 완전하게 다 정리가 되지 않고 여전히 가, 가나안 민족들이 같이 이스라엘 땅 안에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누가 통일시키고 다 그 가나안 민족들을 이렇게 제거했냐면 다윗입니다. 다윗 왕 때 그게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던 그 이 땅이 너희들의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걸 차지하라고 했을 때 그게 언제 완료가 됐냐? 그게 그 모습이 어, 언제 이렇게 미션이 끝났냐? 다윗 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완성한 사람은 다윗. 얼마나 대단한 업적을 남긴 거예요. 여호수아 시대서부터 시작을 해서 수백 년이 지나갔는데 어느 누구도 그걸 성공하지 못했는데 다윗이 그걸 성공을 했다는 거죠. 얼마나 대단합니까? 또 다윗은요, 그, 그 아주 두렵고 무서운, 그리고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블레셋을 완전히 평정시켜버렸어요. 블레셋이 다윗이 있는 다윗 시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솔로몬 시대까지요, 정말 꼼짝도 못하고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휘하 아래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지금 그 어떤 이제 업적을 남기는 그런 인생을 살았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 왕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할 때 정말 인격적으로 올바른 모습, 하나님의 뜻으로 그렇게 백성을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왕이었어요. 그럼 그 사십 년의 통치 기간을 정리하는데 여러분 사실은 얼마나 많은 내용을 기록하고 싶겠어요. 내가 이렇게 살았고 이런 일을 남겼고 이렇게 업적을 남겼다. 그가 행한 어떤 그런 영화로운 모습, 또 그가 행한 기념이 될 만한 사건들, 이런 것들을 기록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기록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냥 단지 헤브론에서 칠 년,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그래서 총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왕이었다. 이렇게만 기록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왜 성경에서 다윗의 그 통치 이, 이 기간을 그냥 기간으로만 <laughs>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을까요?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십이 절을 보면 더 웃깁니다. 십이 절 같이 함께 볼까요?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 네. 여러분 지금 이, 이 문장을 잘 보면 누가 더 훌륭한 왕처럼 보이세요? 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어느 나라가 지금 더 견고해진 것처럼 예, 느껴지십니까? 솔로몬이 다윗을 대신해서 왕이 돼서 나라를 다스리니까 나라가 더 견고해진 것처럼 지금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이 문장은 지금 누구의 죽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다윗 왕이잖아요. 그러면 누가 더 주목을 받고 누가 더 대단한 것처럼 표현되어야 할까요? 다윗이 더 대단하게 느껴지도록 그렇게 적어야 되는데 성경은 그게 아니고요. 솔로몬이 마치 더 대단한 것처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까 다윗보다 나라가 더 좋아졌다는 거. 네. 지금 다윗의 죽음을 지금 설명하면서 지금 기록하는 그 내용에 다윗이 주목되는 게 아니라 솔로몬이 더 주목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도대체 왜 성경에서 이렇게 다윗의 죽음을, 그것도 너무 훌륭하게 너무 많은 일을 행한, 정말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다윗 왕보다 더 존경받는 왕은 없다라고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 왕이 최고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그 정도로 훌륭한 왕인데 그 왕의 죽음을 왜 이렇게 그냥 짤막하게 아무 내용도 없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다윗의 인생을 끝내고 있을까요? 이제 이 이후부터는 다윗의 이름이 그냥 이렇게 반복적으로 기록이 되긴 하지만 그게 어떤 식이냐면 예, 이 지금 살아서 이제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이 왕이 그 죽은 왕처럼 그렇게 살지 못했다, 이 정도예요. 네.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막 이렇게 설명하거나 하는 내용은 사실 나오지 않아요. 이제 그럼 이제 예, 다윗이 끝난 겁니다. 그 죽음, 죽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그의 이야기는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왜 성경은 다윗의 죽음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 이유를 좀 같이 고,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가 행한 수많은 업적들, 그가 남긴 수많은 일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던 그 승리들, 사실 여러분, 그런 다윗이 남긴 업적들은 어떻게 해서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다시 질문을 드려볼게요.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사십 년 왕의 모습으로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 때문일까요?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다윗이 많은 업적을 남겼지만 그 업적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는요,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다윗에게 끊임없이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고 또 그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셨고 또 올바르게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하셨고 또 죽음의 위협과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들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왕으로 나라를 통치할 수 있었던 겁니다. 다윗이 칠십 년을 살았는데 그 칠십 년 동안의 삶의 모습을 보면 어느 한순간도 다윗 스스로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삶을 살았던 순간은 없었다라는 거죠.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만약에 성경이 다윗의 죽음을 이제 정리하면서 그 내용을 다윗의 다시 이렇게 죽었습니다라는 것을 기록을 할 때 다윗이 남긴 수많은 업적들, 다윗이 행한 수많은 사건들, 그가 어떻게 살았습니다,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쭉 다 기록을 한다면 결국 그 모습은요, 어떤 모습이 되는 걸까요? 누구의 힘으로 삶을 살았다라는 것밖에 되지 않죠. 내 힘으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예.
다윗이 어느 전쟁에서 승리를 했고요. 다윗이 어느 땅을 지배를 했고 어느 민족을 쫓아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할 때 이렇게 통치했습니다. 다윗이 이런 법을 만들었고 이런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런 기록들이 남겨지면 결국 그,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주목을 받는 건 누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요, 그런 기록들을 다 빼버립니다. 그리고 단지 그냥 이 땅에 다윗이 아, 아 거쳐갔구나 <laughs> 이 정도예요. 아, 다윗이라는 사람이 있었구나. 이것으로 지금 성경이 끝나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의 인생을. 왜 그럴까요? 다윗의 인생은 하나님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수많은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죽음을 정리할 때 다윗의 업적을 남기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런 걸 다 빼버리는 거예요. 결국 이, 이 오늘 이 본문에서 다윗이 이렇게 죽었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요, 결국 무엇을 지금 예, 드러내고 있는 겁니까? 우리의 인생은 그냥 나그네 인생이라는, 거쳐가는 인생. 우리가 뭘 했든 어떤 업적을 남겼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삶을 살았던 그 모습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다윗의 죽음을, 성경은 다윗의 죽음을 그냥 정말 아주 평범하게 아무 내용도 기록하지 않고 그가 어떤 일을 했는가, 무엇을 했는가 이런 내용들은 전혀 없이요, 그냥 사십 년 동안 칠 년은 헤브론, 삼십삼 년은 예루살렘, 그리고 솔로몬이 다음 왕이 되었다. 이렇게 그의 죽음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힘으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힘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힘으로 살고 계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도 다윗의 죽음처럼 정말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의 업적을 자랑하는, 자랑하듯 막 남기는 그 모습, 그건 결국에는요, 그냥 나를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것도 없이 그냥 죽음을 이야기하고 그가 살아온 시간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누가 그 자리에 섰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끝나버리면 결국 그 모습 속에 남는 것은 다윗이 앞에서 있었던 사무엘 상하의 내용. 사무엘 상하의 내용은요, 사실 다윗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주셨던 수많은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그렇게 하나님만 남는, 하나님만 자랑하게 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 저 갑니다. 저 받아주십시오. 네. 우리가 그렇게 가는 거죠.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이름을 남기고 나를 기념하게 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누구만 하실 수 있을까요? 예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나를 기념하게 하라. 이 말씀은요, 오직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만 남겨지도록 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목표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이 남겨지기 위해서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왕, 정말 훌륭한 왕, 정말 수많은 업적을 남긴 왕 다윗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죽음을 성경은 단 세 줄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수많은 업적들은 전혀 기록되지 않고 단지 그가 얼마나 살았는가, 그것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했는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또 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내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없었다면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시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정리할 때 하나님 오늘 다윗의 모습처럼 그렇게